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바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김시황 초단 대 대만의 왕바이신 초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시황 선수 정말 멋진 바둑 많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두터움을 가지고 상대를 제압하는 아주 아주 멋진 바둑을 보여주다가 최근에는 대마 사냥에 약간 재미를 붙인 그러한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바둑 슈퍼매치 김시황 대 왕바이신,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왕바이신 선수고요. 백이 김시황 선수인데요. 자, 두 기사가 화점 소목포석으로 나란히 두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왕바이신 선수가 삼삼을 파고 들어오니까 자, 이와 같이 받아주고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나래자를 두어가니까 이 타이밍에 이렇게 눈목자로 지켜두고 있는데, 자, 보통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는 흑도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 또는 이렇게 지켜두는 수를 많이 두거든요. 자, 여기서 왕바이신 선수 먼저 뛰어 들어왔어요. 자, 이곳을 먼저 뛰어 들어오면서 김시황 선수가 두텁게 바둑을 짜 나가지 못하게끔 그렇게 지금 방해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김시황 선수 발빠르게 이번엔 걸쳐갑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나래자로 두어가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바싹 이곳으로 공격을 들어가는데 사실 이러한 수는 좀 잘 안 쓰이죠. 웬만해서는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걸쳐가는 수라든지 아니면 지금 이 타이밍에 삼삼을 파는 수도 있고, 이곳으로 잘 두지 않는 이유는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약간 여기서 이곳으로 두고 이런 식으로 두어 갔을 때 여기서가 조금 흑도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이 돌이 지금 너무나도 지금 약해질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수법이 잘 안 쓰일 수가 있는데 김시황 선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이곳으로 다가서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곳 입구자로 두어가니까 자, 이 타이밍에 손을 뺐어요. 공격할 테면 공격해봐라, 뭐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지금 여기서 왕바이신 선수도 김시황 선수가 너무 강하게 공격해볼 테면 공격해봐라, 그러니까 이곳으로 손을 뺐고요. 여기서 왕바이신 선수가 지키니까 김시황 선수가 이곳으로 걸쳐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는 이곳으로 하나 두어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먼저 해놓고 자, 이와 같이 지금 공격 가는 이러한 수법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이야, 지금 왕바이신 선수가 그냥 먼저 공격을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김시황 선수 붙여서 얼른 이 단 젖힘에서 빠르게 지금 백도를 살려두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그리고 이곳까지 알기 쉽게 지켜둡니다. 왕바이신 선수 그냥 이렇게 두 칸을 벌려두는 건 뭔가 좀 밋밋하다고 보고 이곳으로 하나 드디어 이렇게 활용을 하면서 지금 바둑을 두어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또다시 붙여오죠. 자, 이곳을 붙였다라는 건 여기 흑도를 두텁게 만들면서 지금 이 좌하귀 쪽에 있는 백도를 공격해 가겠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 젖혀갔고요. 그리고 이곳을 밀고 들어오니까 자, 이 장면에서 하나 두텁게 밀어두고요. 자, 이거 뻗어두니까 아, 기어코 여기를 막질 않은 것은 여기를 막았다가는 좀 약간 이렇게 끊어지는 약점이 있지 않느냐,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유연하게 왕바이신 선수가 이곳으로 나래자로 두어갔는데요. 자, 지금 이 타이밍에 김시황 선수 당연히 나래자로 째고 나가야 돼요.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것은 너무 힘할 데기가 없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진짜 이건 너무 힘이 없기 때문에 자, 지금 무조건 갈라가야 돼요. 이렇게 갈라가야지만 나중에 이런데 받으면 또 갈라갔을 때 지금 이 좌변 쪽에서 이어지는 이 중앙에 있는 흑돌을 좀 더 세게 공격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나래자로 두어가서 아주 시기적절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곳 반대쪽을 지켜가죠. 왕바이신 선수 이 반대쪽을 지켜가면서 어떻게든 지금 흑의 모양을 키워가기 시작하는 그러한 장면이고요. 자, 김시황 선수는 역시 유연합니다. 이와 같이 우변을 차지하면서 은근히 여기 있는 흑돌을 압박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곳 막아오기 시작하면서 왕바이신 선수 여기 있는 백돌 공격해보겠다 이러한 뜻을 내비치니까 김시황 선수 여기서 오히려 거들떠보지도 않고 또다시 뛰어 들어갑니다. 공격해볼 테면 공격해봐라 뭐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공격을 할 수가 없다라고 보고 왕바이신 선수 이거 붙여놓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 갔는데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김시황 선수 요 활용만 해둔 채 중앙 쪽에 가이수 하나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한 칸 뛰고요. 여유있게 이와 같이 지금 나래자로 두가면서 백돌들이 모두 연결이 되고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확실히 김시황 선수가 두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젖혀 잇기 시작하는데, 자, 이렇게 무난하게 두어가서는 왕바이신 선수 절대 김시황 선수를 이기기가 어려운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아직도 두 집 반 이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밀어붙이니까 뻗어두고요. 자, 결국엔 이곳을 막아왔어요. 자, 이곳을 막아가면서 지금 이 상변에서 이어지는 중앙까지의 흑의 모양을 한껏 키워보겠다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래자 두면 이거 붙여서 젖히면 이렇게 호구치고 여기 끊어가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것을 뻗으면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이거 집이 생기면 이건 내가 이겼다 이러한 뜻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김시황 선수가 오히려 뛰어들어가요. 와, 지금 이곳을 뛰어들어가는데 인공지능은 사실 지금 이거 뛰어들어가지 말고 이곳을 치받고 이렇게 밀어서 일단 여길 먼저 슬쩍 건드려 가고 그 다음에 이 지금 상변에서 이어지는 중앙을 견제 들어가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김시황 선수 바로 뛰어들어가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이렇게 한 칸을 뛰었는데 이 한 칸 뛴 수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여기 갖다 붙여서 이렇게 넘어가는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이러한 장면에서는 그럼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 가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입구자를 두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물론 이 한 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렇게 둬야 되지 않느냐. 하지만 이곳이 끊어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단수 치면 이 돌이 오히려 위험해지겠죠. 그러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버리고 둬야 되는데, 자, 여기를 약점을 연결하면 이제 또다시 이렇게 입구자 두었을 때 요거 지금 잡아봤자 얼마 되지가 않아요. 요 정말 조그매지지 않습니까? 완전히 진짜 완전히 쭉 물려버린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이곳으로 한 칸을 뛸 수밖에 없었던 왕바이신 선수예요. 그러자 김시황 선수 바로 붙여가죠. 자, 지금 이거 붙여갑니다. 자, 그리고 젖혀오니까 이와 같이 끊어두고요. 자, 이렇게 단수를 치면서 또다시 밀고 들어오는데 약점 연결하죠. 결국엔 이곳까지 끊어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끊어서는 바둑이 약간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김시황 선수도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자, 일단 자신있게 끊어가고요. 자, 이거 두어가니까 또다시 단수를 칩니다. 아, 지금 이곳을 나오는데 수순이 뭔가 이곳이 집이 만들어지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집이 만들어지는 것은 이거는 흑이 남는 장사죠. 괜히 건드렸다가 오히려 흑집이 더 커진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야, 이거 지금 김시황 큰일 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장면인데요. 김시황 선수 살짝 이곳으로 밀고 나갑니다.
이곳으로 나갔다라는 것은 지금 이쪽 부분이 뭔가 흑 입장에서 약점이 많기 때문에 이곳을 젖혀오지 않겠습니까? 자, 당연히 이곳을 젖혀왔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김시황 선수가 무슨 수가 있느냐? 정말 궁금한 그런 장면인데요. 와! 이야, 이게 있습니까? 자, 이쪽을 뻗는 수를 지금 발견했는데요. 엄청난 묘수가 등장했죠. 왜 이게 묘수냐? 이곳을 따라 들어오면 이렇게 둬서 이 두 점이 장문으로 잡히는 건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두어 가더라도 지금 이쪽 부분이 약간 이곳을 뻗는 이러한 수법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곳을 두면 지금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이렇게 단수 쳐야 되는데 이곳까지 단수를 치게 됐다고 치면 약간 이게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이곳 단수 치고 이렇게 이으면 여기를 뭔가 활로를 이렇게 줄여와야 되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곳 하나 먹여치기 하고, 자, 이곳으로 막으면, 자, 지금 이쪽을 젖혀서 이렇게 뭔가 패로 버티는 수술을 좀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완전 흑이 망하는 그러한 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면 그러면 백이, 흑 입장에서도 이곳을 막아오는 게 그나마 최선인데 이때 요거 젖히는 수가 있어요. 와, 이 젖힌 묘수가 있네요. 자, 지금 이곳을 둘 수가 없어요. 이거 잡히죠. 순간적으로 벌어지는 일인데요. 자, 그럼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끊게 되면 이곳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와, 김시황 여기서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엄청난 묘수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와, 김시황 선수 지금 이거 뻗는 수가 있어요. 자, 그러자 이거 막아왔는데 역시 그 자리 젖혀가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자, 이거 끊어가니까 이곳을 지금 끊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거 밀어붙이고요. 자, 결국엔 이것도 밀어붙이는데 연결하는 순간, 자, 지금 이거 급소 하나 때리면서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있는 백돌을 압박하겠다는 뜻인데 문제는 여길 빠지는 순간 아직 흑돌도 못 살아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고 이 부분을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이거 단수를 치죠. 자, 이건 연결하니까, 자, 이곳 역시 빠져둡니다. 지금 여기 있는 지금 흑돌 못 살아있다 이러한 이야기죠. 하지만 이곳을 끊어오면서 더욱더 바둑을 어렵게 만들어가고 있는 왕바이신 선수인데요. 김시황 선수 이 타이밍에 입구자로 살며시 비틀어가고요. 자, 이곳 하나 찔러두고, 자, 결국 이곳을 단수를 치고 있는데 여기서 김시황 선수 당연히 이곳 젖혀가겠죠. 그러면 지금 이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못 잡으면 이 우상귀 쪽에 있는 백돌과 뭔가 수상전을 벌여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자, 일단은 이곳으로 덮어 씌워옵니다. 김시황 선수도 당연히 빠져나갈 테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또 한 번 밀어붙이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곳을 막아가는 것은 이제는 여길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렇게 두는 순간 이 요석이 지금 잡히면 이 지금 상변 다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만 해놓고 뒤로 후퇴하기 시작하는 왕바이신 선수, 김시황 선수 일단 끊어갑니다. 자, 지금도 이곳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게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요 요석만 잡으면 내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 상변 다 잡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눈물을 머금고 뒤로 후퇴하기 시작하는 왕바이신 선수, 김시황 선수 이건 나가고요. 일단은 이 백돌도 흑과의 수상전을 벌이기 위해서 이와 같이 최선의 수법을 찾아내고 있고요. 자, 이곳을 막아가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는 어느 정도 비기된 그러한 장면이에요. 서로가 흑과 백이 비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곳을 누워가면 이제 비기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 뒤로 단수치고, 자, 때려냅니다. 자, 흑이 만약에 이곳을 두면 백도 있고요. 자, 이거 두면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이곳 두어봤자 이렇게 먹여치기 해서 이게 빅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시원하게 빵 때림해 가기 시작하는 김시황 선수입니다. 자, 바둑은 확실히 김시황 선수가 좋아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붙이니까 이야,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그냥 참아두네요. 자, 지금 보통은 이 장면에서 오히려 이곳으로 가고 이렇게 잡아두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인데 이겼다 이거예요. 김시황 선수 영수증 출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중앙 쪽을 덮어 씌워가지 않습니까? 정말 중앙에 하얀 꽃이 내리기 시작하는데, 와, 눈꽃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자, 왕바이신 선수 이거야말로 지금 대책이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은 여길 끊어가면서 백의 약점을 노려가기 시작하는 왕바이신 선수. 하지만 김시황 선수 그냥 무난하게 받아주고 있고요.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니까, 자, 이곳 돌려치고, 자, 그리고 이곳까지 때려내기 시작했어요. 자, 이곳 잡아두니까, 자, 이 타이밍에 또다시 중앙에 나리자 두어가면서 중앙 쪽에 큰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시황 선수인데요. 자, 왕바이신 선수 이 타이밍에 이곳 하나 밀어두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자, 이곳을 붙여왔어요. 자, 지금 뭔가 이런 식으로 끝내기를 하면서 집을 늘려가겠다 이러한 뜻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런데 지금 이 장면에서 김시황 선수의 손이 멈췄습니다. 자, 김시황 선수 왜 여기서 손이 멈췄죠? 그냥 알기 쉽게 젖혀가도 되는 그러한 장면인데 손이 멈췄습니다. 와, 지금 옆구리 갖다 붙이기 시작하는데요. 설마 이 수는 여길 두면 이렇게 두고, 아, 여기를 이렇게 조여버리겠다는 뜻입니까? 나 글쎄요, 이거 젖히면 아무것도 없는데요. 자, 이곳을 갖다 붙였는데요. 와, 김시황 선수 이곳을 갖다 붙이면 백 입장, 흑 입장에서는 당연히 끊어갈 텐데요. 여기서 뭐가 있죠? 끊는 수 말고 또 다른 수가 보이지는 않는데, 저 지금 여기서 김시황 선수, 와, 이야, 이게 있어요. 치받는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두는 건요, 나가서 오히려 흑돌이 잡히죠. 이야, 이거 치받는 수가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거 두면 여길 끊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흑 입장에서도 지금 여기 끊어지면 잡히니까 일로 돌려쳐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치고 막아서 여기 있는 석점을 잡겠다. 이게 지금 김시황 선수 아니겠습니까? 이야, 세상에나 이곳을 치받는 수가 있습니까? 대단합니다, 김시황 선수. 야, 이 타이밍에 이곳을 치받는 수를 발견하다니 진짜 대단한 선수는 대단한 선수네요. 자, 이거 뒤로 연결했어요. 왕바이신 선수 가뜩이나 바둑도 지고 있는데 이거 뒤로 연결하면 이거 바둑 둘만 안 나죠. 자, 이거 치고 들어갔고요. 자, 이곳으로 뻗어서 어떡하든 지금 하변 쪽에서 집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이거 젖혀가고요. 또다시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기어코 막아갔어요. 여기 있는 흑돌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단수 쳤다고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가일수 들어가야 되고요. 자, 이와 같이 살아두니까, 자, 이번에는 오히려 이곳으로 막아갑니다. 이야, 지금 이것도 뭔가 이런 식으로 타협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김시황 선수 타협 따위는 없습니다. 자, 이제는 이곳을 막아가면서 오히려 흑돌을 다 잡으러 가겠다 이러한 뜻을 내비치는데, 자, 지금 이거 급소 한방 때렸어요. 이건 받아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거 찔러 들어오니까, 아, 여길 막아가요. 지금 여기서 흑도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 지금 여기서 흑이 이러한 느낌이죠. 지금은 여기서 이곳을 두어 가고 싶은데 이게 젖혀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럼 여길 끊어야 되는데 이와 같이 넘어가는 순간 이게 단수 치면 나가버려서 이 흑돌이 다 잡히는 거고요. 자, 그렇다 이 반대쪽을 둬도 이으면 여기 흑돌이 다 잡히지 않습니까? 야, 이거 지금 큰일 났는데요. 자, 그래서 이곳을 밀고 들어왔는데 결국엔 두들겨 막아가는 순간에 여기 흑돌 정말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왕바이신 선수 입장에서 이 돌 잡히면 바둑 지는 거예요. 뭔가 수를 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붙여오네요. 중앙 쪽에서 살짝 뭔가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곳으로 지켜두기 시작해요. 이것도 사실 뭔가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약간 이런 쪽을 째 나가는 이런 뒷맛을 노리고 있었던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아예 그러한 뒷맛까지도 없애버리기 시작하는 김시황 선수요. 상대가 노리고 있는 그러한 자리를 미리 예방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불맛 나지 않게 만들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지금 과감하게 젖혀왔는데 지금 이 장면은 이거 끊어가는 수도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쪽 끊어가는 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이곳으로 넘어가고, 자, 그러면 이곳으로 젖히는 수가 조금 있긴 한데 이것도 단수로 치고 이으면 여기 뒀을 때 양단수 쳐봤자 이렇게 때려내고 이거 잡으면 뻗어서 흑돌이 다 잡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거 젖히는 수도 어찌 보면 김시황 선수가 끊으면 아무 수도 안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와, 김시황 선수 충분히 수읽기 한 다음에 바로 끊어가지 않습니까? 역시 대단해요. 자, 이거 젖혀왔는데, 자, 지금은 이제 끊어가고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와, 김시황 완전히 보따리 내놔라식이죠. 완전히 끊어갑니다. 이거는 지금 완전 왕바이신 선수가 인천 상륙작전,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보여주는 그러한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완전히 지금 두 돌을 댕강 잘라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하지만 왕바이신 선수 이렇게 됨 이상 이제는 완전히 여기 있는 흑돌들을 연결시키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수순을 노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완전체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이거 두어 갔고요. 지금은 연결하는 수순이 좋아요. 그리고 이거 단수 치니까 일단 연결하고요. 자, 이거 두어도 이렇게 넘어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니까 같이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지금 장문을 씌워가면서 여기 백돌을 잡아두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이거는 지금, 야, 이거 젖히고 여기가 지금 뭔가 선수가 듣는다고 가정을 하면 이곳을 뻗었을 때, 자, 이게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이런 데가 이렇게 교환이 돼 있다고 치면, 야, 이거 지금 묘하게 될 듯, 될 듯, 될 듯 한데, 야, 이게 지금 뒷맛 무지하게 나쁜데 이거 묘하게 지금 흑돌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끊는 수, 아, 이거 지금 이으면 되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저 지금 여길 두어 갔는데, 와, 김시황 선수 그냥 이곳으로요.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도 요거, 요거 단수 치는 수가 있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으로 두어 갔는데, 이야, 그냥 뻗어요. 그냥 뻗어도요. 이거 지금 여기 뒷맛 찜찜하다 이거죠. 그냥 둬도 잡았다 이 뜻입니다. 자, 지금 이거 단수 치고요. 자, 결국 이곳 연결했는데, 자, 이곳을 끊어 잡으니까, 자, 여기가 집이 안 나요. 자, 이렇게 두면 이거 단수 쳐서 집이 안 나고, 반대쪽을 두더라도 단수 치면 이게 지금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를 찝는 것도 아니죠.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 형태가 지금 사공도로 잡혀버렸기 때문에, 와, 이거 지금 왕바이신 선수 이거 큰일 났는데요. 자, 그래서 이거 찔러 들어오는데 이와 같이 또 빈삼각으로 아주 튼튼하게 연결해 둡니다. 자, 이거 찝어오니까 연결하고요. 자, 결국에 이곳을 끊었는데, 자, 이곳을 연결했는데, 자, 이제는 여기 뒷맛이 없죠.
아, 이곳을 끊어둡니다. 자, 이쪽을 끊어두면서 여기 있는 지금 흑돌 다 잡혔다, 이렇게 승리 선언을 하고 있는 그런 장면에서 지금 왕바이신 선수가 이 장면에서 흑이 잡혔기 때문에 여기서 돌을 거둘 수밖에 없는데요. 집 차이는 사십 집 이상 벌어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시황 선수 정말 멋지게 왕바이신 선수, 대만의 왕바이신 초단을 멋지게 승리를 거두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었는데요. 와, 왕바이신 선수에게 멋지게 승리를 거뒀어요. 특히 이 바둑은 일단 첫 번째 묘수가 바로 이 장면이죠. 자, 여기서 이거 밀어붙이고 축으로 잡히니까 당연히 이곳을 뻗었는데 이때 이 나가는 묘수가 있었어요. 야, 이거 진짜 멋진 묘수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지금 빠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막아왔는데, 자, 이곳을 젖혀가고요. 잡아두니까 이곳을 끊어가는 순간 여기를 끊을 수가 없어요. 자, 일단 첫 번째 묘수를 두어 간 순간 바둑이 완전히 김시황 선수 쪽으로 약간 넘어오기는 했어요. 한 지금은 한 열 집 반 정도 김시황 선수가 이기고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고요. 자, 이곳에서도 이렇게 지금 끝내기를 적당히 잘 해나가다가 이곳이 이제 빅이 만들어지는 순간이죠. 자, 이렇게 되어서는 진짜 승기를 완전히 김시황 선수가 잡았어요. 그리고 이것을 붙여놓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또 왕바이신 선수가 이렇게 끝내기를 하면서 조금씩 야금야금 따라오고 있었던 그러한 장면이긴 하거든요. 자, 이거 밀어붙였을 때, 자, 여기를 붙였을 때가 지금 김시황 선수 어차피 진짜 쉽게 뒀어도 이길 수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김시황 선수 지금 여기서 더 멋있는 수를 하나 보여주는 게, 자, 이곳으로 떡하니 갖다 붙였어요. 야, 이거 지금 이곳으로 두어봤자 이렇게 조이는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봤던 장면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어떻게 둡니까? 여길 두고 가니까 치받아요. 와, 김시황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치받으면 끊겠다라는 거예요. 여기 끊어지면 잡히니까 이렇게 두어 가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막아가면 흑 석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건 백이 완전히 좋은 그러한 흐름이기 때문에, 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연결했는데 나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이와 같이 젖혀두고요. 그리고 이곳을 막아둠으로써 귀가 못 살아있어요. 단수치고 살아두니까 여기서 완전히 보따리 내는 식으로 완전히 틀어 막아버리니까 여기 있는 흑돌 진짜 위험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급소 하나 때려놓고 시간을 벌어두긴 하지만 여기서 완전히 또다시 한번 철벽을 만들어가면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버리기 시작합니다. 이거 붙여왔는데요. 또다시 지켜둠으로써 정말 이거 바천자 째고 싶었는데 이 바천자 째는 수까지 막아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젖혀오니까 이제는 끊어버려요. 완전히 이 돌 다 잡아버리겠다 이런 뜻이고요. 젖혀오니까 또 한번 끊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 이곳을 뚫고 나가면서 흑돌을 다 때려잡으러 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흑돌 다 잡힐 수도 있는 장면이긴 하지만 거꾸로 살아가게 되면 이거는 조금 김시황 선수 입장에서도 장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었는데 확실히 수익에 자신이 있었어요. 이곳으로 막아오니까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곳 단수치니까 받아주고요. 여기까지 연결하니까 타고 넘어갔어요. 그리고 이곳 한 칸 뛰면서 장문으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려고 하니까 이곳 하나 젖혀두고 이런 식으로 두어 갑니다. 그리고 여길 단수 치니까 또다시 이었을 때 여기서 끊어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점점 살아가기가 어려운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졌고요. 지금 이곳으로 찔러 들어오는데 또 한 번 연결해요. 그리고 이곳 하나 찝어두고 이와 같이 또 찔러 들어왔지만 여기를 호구치는 순간 여기를 연결했지만 이런데 뭐 먹여치기 하면서 수를 내고 싶긴 하겠죠. 이곳이 지금 선수를 듣게끔 만들겠다 이러한 뜻이었는데 여기서는 먼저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왕바이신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바둑은 김시황 선수가 정말 멋진 묘수 두 방이 터진 그러한 환상적인 바둑이었는데요. 역시 김시황 대단합니다. 이천십이 년생 열세 살밖에 되지 않은 그러한 대한민국 최고의 신예 기사 중에 한 명이 김시황 선수인데요. 입단한 지 지금 정말 얼마 되지 않았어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 입단을 했으니까 지금이 구월 달이라고 치면 이제 구, 구월, 구 개월 됐습니다. 입단한 지 구 개월 된 그러한 기사입니다. 그런데 이 정도로 바둑을 두어간다? 정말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김시황 선수 바둑에 아, 안 좋은 글 물론 남기시는 분들 거의 없지만 악플은 진짜 달지 말아주세요. 김시황 선수 진짜 얼마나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계셔서 그렇습니다. 김시황 선수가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러한 곳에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김시황 선수가 혹시라도 이 영상 보고 댓글을 확인했을 때 정말 좋은 댓글이 많이 달린다면 더 열심히 공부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김시황 선수에 대한 좋은 글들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이번 바둑 슈퍼매치 김시황 선수가 왕바이신 선수를 꺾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